여러 차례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를 위해 기부했던 비제이 겸 유튜버 야식이가 또 기부를 했다. 나눔의 집에 대한 후원금 부정 사용 의혹을 의식한 듯 그는 할머니들께 직접 기부하는 쪽을 선택했다. 십 일 유튜버 야식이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야식이에 한우 암소고기 이 킬로그램 사십만 원어치 다 먹으면 이천만 원, 순금 쉰 돈 이라는 영상을 게시했다. 공개된 영상 속 야식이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위해 작년에 기부한 이천만 원에 이어 올해에도 이천만 원을 기부했다라며 입을 열었다. 그러면서 얼마 전 피디수첩에 나눔의 집 이사진들의 횡령, 배임 의혹이 나오지 않았냐며 내가 기부한 금액이 할머니들에게 정상적으로 쓰이지 않고 있다고 생각했다고 말했다. 이어 그래서 피해 할머니들을 위해 직접적인 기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덧붙였다. 야식이는 구매해온 순금 열 돈짜리 금목걸이를 보여주며 나눔의 집 할머니 오 분께 직접 전달하겠다고 밝혔다. 먹방을 끝낸 야식이는 이천만 백 원을 기부했다면서 목걸이를 구매하고 남은 돈 사백만 백 원은 한국백혈병소아암협회로 전달했다. 야식이가 준비한 금목걸이는 거북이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는 장수의 의미로 제작했다고 한다. 사진 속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은 금목걸이를 목에 건 채 행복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. 영상에는 인증샷도 함께 공개됐다. 정부의 사과를 받기 위해 싸우고 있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위해 펼친 야식이의 뜻깊은 선행은 많은 시청자에게 훈훈한 감동을 안겼다. 구독자 명 팔십구만 명을 보유한 인기 먹방 유튜버 야식이는 지난 이천십오 년 비제이로 데뷔하기 전까지 약 칠 년간 역사 교사 임용시험을 준비하며 학원에서 국사 과목을 가르친 바 있다.